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부모님을 용서하기입니다. 부모님을 왜 용서해야 할까요? 부모님을 용서한다는 것은 살아 계시든지 돌아가셨든지 실제 그분이 아니고 내 마음속에 내가 알고 있는 부모님, 그분을 용서한다는 거죠. 우리가 누군가를 미워한다, 누군가 때문에 힘들다, 이런 내용은 실제로 그 사람 때문이 아니고 내 마음속에서 다 일어나는 일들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존재하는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게 아니고 내 마음속에서 나의 집착을 내려놓는 일, 그것을 용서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그렇게 생각하죠. 용서를 하면 내가 손해보는 것이다. 잘못한 사람이 나한테 확실하게 와서 무릎을 꿇고 빌어야지 내가 용서를 해주는 것이지, 내가 왜 그냥 용서를 해주냐, 그럼 내가 손해보는 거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데 이거는 무슨 돈계산처럼 장사를 하는 게 아니거든요. 실제 그 사람과 실제 나와의 관계가 아니고 모든 것이 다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일이에요. 용서라는 것은 내 마음속에 힘들었던 기억들, 증오심, 분노 이런 것들을 내가 비워내고 내려놓는다. 그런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부모님을 용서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태어나서 유아기 때부터 살아올 적에 부모님이 우리의 주변 환경의 전부예요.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은 다 부모님을 통해서 만들어졌어요. 우리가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도 다 부모님을 통해서 만들어졌어요. 부모님이 나에게 어떻게 해줬는가, 그걸 보고 배우고, 또 부모님끼리 어떻게 서로 상호작용하는가, 그것을 우리가 관찰을 하죠. 그런 것들을 보고 우리가 인간관계에 대해서 배우고, 그 애착이라고 하죠. 사람을 사랑하는가, 사랑하지 못하는가, 애착과 친밀감에 대해서도 부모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내가 부모님을 보고 느꼈던 감정, 그리고 부모님과 소통하던 방식, 그것을 가지고 그 다음으로 만나는 모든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느끼고 그렇게 소통하게 되는 것이죠. 내가 만일 부모님을 미워했다면 내가 만나는 사람마다 다 미워 보일 수밖에 없어요. 내가 과거에 부모님에 대해서 서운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서 그것을 봤을 때 상처를 받게 되는 거예요. 결혼하고서 내 배우자가 그런 모습을 보였을 때 크게 상처받고 분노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대응하느냐, 그것도 부모님과 하던 그 방식을 계속 반복을 한다는 거죠. 우리는 살아가면서 만나는 모든 사람을 과거의 어머니 또는 아버지와 동일시하게 됩니다. 만일 아버지를 싫어했던 사람은 남자를 싫어하게 되고, 어머니를 싫어했던 사람은 여자를 싫어하게 되고, 또는 부모님과 뭔가 닮아있는 사람을 보게 되면 그 사람을 미워하게 되죠.
부모님을 신뢰했던 사람은 세상의 모든 사람을 신뢰할 수가 있게 되고, 부모님을 불신했던 사람은 세상의 모든 사람을 불신하는 사람으로 자라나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님을 왜 용서해야 되지? 이런 생각을 하셨다면 진짜 선택받은 얼마 안 되는 분이고요. 세상에는 그런 사람이 많지는 않을 거예요. 제 생각엔. 부모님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다 조금씩은 부모님에 대해서 불만이 있고, 심지어는 그 증오심을 늙어서까지 계속 품고 있는 사람도 있어요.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이렇게 해줬어. 내 인생이 이렇게 된 건 부모님 때문이야. 부모님이 나랑 형제를 차별했어. 기타 등등. 부모님에 대한 원망과 증오심이 가득 차 있는 사람들이 생각외로 많습니다. 그런데 왜 그런 사람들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느냐? 그건 너무 깊은 문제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남들한테 드러내지 않는 거죠. 전문적으로 상담을 하는 것은 아니지만 제 블로그를 통해서 힘든 점을 얘기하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분들의 대부분이 부모님과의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저 또한 그렇죠. 이 마음 공부를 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또 부모님과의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결혼해서 또 배우자와의 문제도 가지고 있고, 이러면서 결국에는 이 길로 가지 않으면 도저히 살 수 없는 그런 문제 때문에 정신과에 가서 약을 먹는다든지 종교에 빠진다든지 아니면 마음 공부 수행 쪽으로 간다든지 이런 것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하고는 도저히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과거에 힘들었던 기억이 계속 떠오르고 어떤 피해의식도 많고 사람들에 대한 미움도 많고, 결혼을 하더라도 부부 사이가 좋지 않다든지 아이들에게 잘 해주지 못한다든지 내가 부모님에게서 받은 것을 그대로 내 아이에게 또 물려주고 있다든지 그것을 보면서 또 자괴감이 들어요. 그런 여러 가지 문제들의 가장 근본이 부모님이라는 거죠. 부모님은 사실 우리 인생 공부에 세팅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분들이에요. 우리는 각자 우리 인생의 공부를 해야 되는데 부모님이 그 문제를 처음에 내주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평생 동안 풀어가는 거죠. 부모님이 우리에게 물려준 문제를 평생 동안 풀면서 우리 자신을 발견해 가는 거예요. 나는 누구인가? 나는 과연 누구일까? 이 마음 공부를 부모님을 통해서 시작하게 된 거죠. 부모님이 아니었다면 나는 이 길을 가지 않았을 거예요. 그죠? 세상에 힘든 일이 하나도 없고 모든 것이 행복하고 마음속에 번뇌가 하나도 없고 이런 사람이 뭐하러 이런 걸 하겠어요. 우리가 내면을 향해서 여행을 하게 되는 것은 부모님께서 그 처음 계기를 마련해 주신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감사해야 될 일이죠. 우리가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나 세상을 보는 방식이 다 부모님에게서 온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속에 있는 부모님을 용서하면 지금 내 주변에 있는 다른 인간관계의 문제들이라든지 그런 모든 것들이 다 풀릴 수가 있게 돼요. 배우자라든지 자녀라든지 이런 가족 간의 관계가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우리 부모님에 대한 기억을 다시 떠올려서 그 부분을 치유를 하고 나면 내가 세상을 보는 눈이 바뀌고 현재의 배우자라든지 주변 사람들과 좀 더 화목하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나 자신의 마음이 편안하게 돼요. 걱정, 근심, 불안, 우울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다 줄어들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부모님을 용서할 것인가, 그 방법에 대해서 몇 가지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가 먼저 이해해야 될 것은 부모님을 역할로 보지 말고 사람으로 보라는 것입니다. 나와 똑같은 한 명의 사람으로 봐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부모님을 부모니까 당연히 나한테 이렇게 사랑을 줬어야 되는데 그걸 못했다라는 데서 분노가 나오게 되죠. 그런데 그런 부모님을 한 명의 여자, 한 명의 남자 이렇게 사람으로 보게 된다면 우리의 시각이 조금 바뀌게 돼요. 우리가 어렸을 때는 그걸 잘 몰랐지만 성인이 된 뒤에는 새롭게 마음을 먹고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부모님은 나의 부모님이기 이전에 한 명의 사람이고 나처럼 똑같이 그 과정을 거쳐오셨죠. 태어나서 성장기를 거쳐서 자라고 결혼을 하고 그리고 아기를 낳은 거죠. 근데 부모라는 것이 어떤 자격이 있어야 낳는 게 아니고 성숙한 사람이든 미성숙한 사람이든 누구나 자식을 낳게 돼요. 그리고 자기가 알고 있는 사고방식들을 그대로 아이에게 표현을 하면서 사는 거죠. 자기가 가진 잠재의식의 문제들을 그대로 표현을 하면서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 면에 있어서는 나와 부모님이 모두 똑같은 거예요. 모든 사람이 같은 거예요. 부모님으로 태어나는 사람은 없어요. 그리고 준비된 부모는 없어요. 누구나 미숙한 상태로 부모가 돼서 어쩌다 보니까 아기가 생겨서 낳게 된 거고, 그냥 내가 살아오던 방식 그대로 자녀를 키우다 보니까 아이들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었던 거죠. 그리고 모든 사람 안에는 감정이라는 것이 있는데 그 감정이라는 것은 잘 조절이 안 돼요. 감정이라는 것은 한 5살짜리 어린아이 정도의 수준이라서 그것을 내면아이라고 하죠.
내 마음속에 작은 어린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는 내 맘대로 되지가 않아요. 아이가 울 때 뚝 그쳐 한다고 애가 그치지가 않죠. 아이는 울고 싶으면 계속 울어야 되는 거고, 그 감정이라는 것은 내 맘대로 되지가 않는 거예요. 속상하다든지 슬프다든지 화가 난다든지 이런 모든 감정이 각 사람의 마음속에 그 아이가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는 것이죠. 그거는 나도 마찬가지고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또 부모님의 부모님도 마찬가지고 대를 이어서 물려준 거예요. 부모님이 나를 충분히 사랑하지 못했다면 그 애정 결핍은 부모님도 그 부모님에게서 받은 거고 쭉 계속 물려 내려온 거예요. 우리가 대를 이어서 물려받은 그 애정 결핍, 두려움, 갖가지 부정적 감정들, 이런 것들은 누구 한 사람의 잘못이 아니라는 거죠. 그것은 마치 폭탄을 물려주는 것과 같은 거예요. 우리 그 에고라는 것은 적을 만드는 것을 좋아해요. 저 사람 때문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아주 쉬워요. 그럼 그 사람만 가서 공격하면 내 마음이 풀리잖아요. 그런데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아요. 실제로 의식의 세계에서는 누구 한 사람의 잘못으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그것은 우리 공통의 문제라는 거죠. 부정적 감정이라는 것은 내가 아니거든요. 내가 가진 것이지 내가 아니에요. 부정적 감정이라는 것은 부모님이 가지고 있다가 나에게 패스해서 물려준 것이지 그것은 내 것도 아니고 부모님 것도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해보면 우리 모두가 안타까운 거죠. 부모님도 어쩔 수 없어서 자기도 모르게 그런 행동을 했던 거죠. 미숙한 모습으로 아이들에게 상처를 주면서 심한 말을 하고 심한 행동을 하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고 또 뒤돌아서서 후회를 하고 스스로 안타깝지만 또 자기를 고치기 힘드니까 나중에 똑같은 행동이 또 나오고 그걸 반복하면서 사셨던 거죠. 나도 그래요. 나도 그러고 살고 있잖아요. 나도 나 자신을 완전히 고칠 수가 없어요. 아무리 마음 공부를 한다고 해도 근본적으로 항상 남아있는 뭔가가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알아차리고 기도하면서 살아갈 뿐이지 내가 가지고 있는 근본에 그거 깔린 거는 내가 노력하지 않으면 그 잠재의식 그대로 살 수밖에 없어요. 저 개인적으로는 저희 아버지가 좀 짜증이 많고 화를 많이 내고 이런 분이었기 때문에 저도 그런 걸 가지고 있거든요. 그것을 고치려고 계속 노력하고 알아차리고 그래야만 겨우 조금씩 나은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근데 저도 가끔씩 실수를 하는데 아이들한테 가혹하게 대하고 뒤돌아서서 후회를 많이 해요. 내가 왜 이랬을까? 정말 그러지 말아야지.
그런 후회를 정말 오래오래 하거든요. 근데 그 후회를 아주 깊이 하고 나면 다음번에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때 후회를 했던 그 생각이 나면서 이렇게 하면 나중에 후회할 텐데 후회할 행동 하지 말아야지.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때 내려놓는 거죠. 우리가 부모님을 바라볼 때 증오심을 가진 눈으로 바라보지 않으려면 부모님도 피해자라는 걸 이해해야 돼요. 내가 부모님에게서 피해의식을 느꼈다면 부모님도 그 부모님에게서 피해의식을 느꼈던 거죠. 똑같은 입장이에요. 단지 시간대가 다를 뿐이죠. 우리는 각자의 마음속에 있는 그 어린아이를 바라보고 이해를 해야 돼요. 내 안에 있는 어린아이도 이해를 해야 되고 우리 부모님 안에 있는 어린아이도 이해를 해야 돼요. 명상을 하면서 나의 어린 시절의 모습을 떠올려보고 꼭 안아주시고 사랑한다고 말해주시고 그런 과정을 하셔야 되고요. 또 우리 부모님을 어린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우리 부모님이 5살 때의 모습을 상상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모습이 그분들이 성인이 돼서도 마음속에 그대로 있었고 그런 힘든 마음들이 표출이 됐었다고 이해를 하는 거죠. 그 부모님을 5살짜리 아이로 상상을 하고서 우리가 가서 그 아이를 안아주는 거죠. 너가 그렇게 힘들었구나. 너가 그렇게 힘들어서 다른 사람을 또 힘들게 했구나. 그 아이를 이해하고 안아줘야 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과거에 대해서 생각을 할 때 내 마음속에서 감정이 올라올 때 그것을 저항하지 말고 내버려 두어야 돼요. 내 마음속에서 좋지 않은 생각들이 올라올 때 그때는 멀리서 바라보세요. 저항하지 말고 그대로 바라보세요. 내가 힘들었던 일. 아, 정말 그때 힘들었어. 그때 정말 속상했어. 어떻게 부모님이 나한테 그렇게 할 수가 있지? 울음이 나올 수도 있고 그런 생각들을 멀리서 바라보세요. 너는 정말 그럴 수밖에 없었어. 하고 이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이 명상을 하시면서 나의 어린 모습을 상상하면서 안아주고 또 부모님의 어린 모습을 상상하면서 안아주고 어머니, 아버지, 나 이렇게 3명의 어린아이, 5살짜리 아이 3명을 모두 이해하고 안아줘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얘기를 들어도 끝끝내 용서를 못하겠다 그렇게 말하는 분들도 있어요. 자기 마음속에서 용서를 못하겠다. 억지로 하지는 마세요. 억지로 용서한다고 그게 용서가 되나요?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제 생각에는 여러분이 제 영상을 보려고 들어오셨잖아요.
이런 분들은 어느 정도는 용서할 준비가 돼 있다는 거예요. 용서할 준비가 아예 안 돼 있는 분들은 아예 이런 마음 공부라든지 관심이 없어요. 그냥 잠재의식 그대로 사는 거죠. 화나면 화내고, 부모님이 미우면 계속 죽을 때까지 미워하고 그러고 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도저히 못 견디겠다. 내 마음이 힘들어서 안 되겠다. 자기 마음을 닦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낸 분들은 조금만 노력을 하시면 부모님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이해하고 자기 안에 있는 증오심을 내려놓을 수가 있는 거죠. <laughs> 조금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 과거의 시간 속에 우리 모두를 사랑해보자. 그렇게 자기 자신한테 말해주세요. 아이가 깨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